단원다지기 22번. 어떤 두 자연수의 곱이 63이고 최대 공약수가 3일 때, 자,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. 1번 두 자연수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여라. 우리 이거 공식 하나 있었죠. 자, 두 자연수를 A와 B라고 했을 때 두 자연수의 곱은 두 수의 최대 공약수 곱하기 최소 공배수와 같다라고 배웠습니다. 자, 그래서 두 자연수의 곱은 63이고 최대 공약수가 3이니까 최소 공배수는 얼마다? 21이 되겠네요. 자, 2번 두 자연수의 차를 구하여라. 두 자연수의 차를 구하려면 자연수 자체를 한번 구해봐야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A라는 자연수를 우리가 어떻게 둘 수 있냐면, 자, 최대 공약수를 이용해서 설정을 해볼 거예요. 최대 공약수는 A에도 들어있고 B에도 들어있죠. 그래서 3 곱하기 소문자 A, 그 다음에 B를 3 곱하기 소문자 B라고 구별해서 적어줄 거예요. 이때 소문자 A와 B는 서로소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자, 더 이상 약분되지 않는, 3으로밖에 약분되지 않는 두 수인 거죠, A, B가. 자, 그러면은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1번에서 구한 최소 공배수를 사용해서 A와 B를 구해볼 거예요. 자, 최소 공배수를 구한다 생각하고 똑같이 그 과정을 해보면, 자, 3으로 나누겠죠? 최대 공약수로 나누겠죠? 자, 그리고 나서 A와 B가 남았는데, 자, 3 곱하기 A 곱하기 B를 하면 뭐가 돼야 된다? 최소 공배수 21이 돼야 됩니다. 그쵸? 자, 그러면 A 곱하기 B가 7이라는 거고, 자, AB는 무슨 관계더라? 서로소 관계였죠. 자, 그래서 곱해서 7이 되는 서로소인 자연수는 딱 한 쌍밖에 없어요. 뭐 있죠? 1 곱하기 7이겠죠. 자, 그래서 A를 쌤이 임의대로 7이라고 두고 B를 1이라고 둬볼게요. A가 1, B가 7이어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이 값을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각각 대입을 해주면, 자, A라는 수는 얼마였다? 21이었다. 그쵸? 그 다음에 B라는 수는 얼마였다? 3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두 수의 차를 구하시오. 차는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는 거죠. 21 빼기 3을 하니까 18이 나오네요.